소니 full frame 미러리스 출시 이후 crop 렌즈는 뒷전으로 밀려 라인업이 빈약했습니다. 하지만 알파 6100, 6400, 6600이 나온과 동시에 표준 2.8 줌 렌즈와 장망원 렌즈가 출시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crop 전용 2.8 표준 줌 렌즈인 1655G 렌즈입니다. 기존에 출시된 1670 사이즈 렌즈는 경박단수를 중요시해 조리개가 F4에 불과했는데요. 이번에 출시된 1655G 렌즈는 체격을 키워 F2.8 조리개를 채택했습니다. 1670하고 200g 정도 차이가 나는데 무게 증가를 잘 억제한 것 같아요. 무게중심은 앞쪽으로 쏠리지 않아 편안했고요. 콜라캔이랑 크기를 비교했을 때 체감되는 크기는 이 정도입니다. 1670 렌즈와 1655 렌즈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1670 렌즈는 경박 단소한 렌즈를 선호하시거나 105mm 화각이 필요할 때, 그리고 1655 가격이 부담스러우실 때, 마지막으로 알파 6500과 6600 유저를 제외하신 분들 중에서 손떨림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1655 렌즈는 얕은 심도를 선호하시거나 뚜렷한 빛갈라짐, 그리고 각지지 않은 보케를 선호하실 때, 야간 혹은 실내 촬영 빈도가 높으실 때, 매우 빠른 AF 속도가 필요하실 때, custom 버튼과 AF, MF 전환 스위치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1655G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렌즈 후드나 앞캡을 분실했을 때는 소니 서비스 센터에서 구매하는 게 제일 저렴합니다. 괜히 아마존에서 샀다간 덤탱이 맞을 수 있어요. 줌 조작 시 코는 망원으로 갈수록 더 튀어나옵니다. 1655G 렌즈는 광각부터 중망원까지 커버하는 렌즈입니다. 하나의 렌즈로 다양한 상황에 대응할 수 있죠. 줌을 조작해도 조리개가 변화하지 않아 야간이나 실내 촬영에서도 줌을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소 초점거리를 측정한 결과 0.33m가 나왔습니다. 콜라캔 2.7개 거리에 있는 피사체에 초점을 맞출 수 있죠. 덕분에 음식 촬영 시 몸을 뒤로 뺄 필요가 없습니다. 소니 최고급 렌즈 400GM, 600GM, 그리고 135GM에 탑재된 XD linear 모터 기술이 1655G에도 적용되었습니다. AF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봤는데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대구경 렌즈에나 사용했던 XD linear 모터를 사용한 만큼 AF 속도는 AFS, AFC 모두 엄청 빠릅니다.
E mount top class의 AF 속도라고 해도 됩니다. AF 속도만 보면 알파7 R3와 2470GM보다 빠릅니다. 렌즈 화질 테스트도 해봤는데요. 중앙부는 최대 개방부터 화질이 뛰어납니다. 극주변부 화질은 F4까지 조이면 최고점을 찍고요. vignetting은 F5까지 조이면 사라집니다. 이후 계속 최고 화질을 유지하다가 F8부터 화질 저하가 시작됩니다. F16부터는 눈에 띄게 소프트해집니다. 망원에서도 중앙부 최대 개방 화질은 우수합니다. Vignetting은 4.5까지 조이면 완전히 사라집니다. 극주변부 화질은 5에서 5.6까지 조이면 최고점을 찍고요. F8부터는 화질 저하가 시작되며 F16부터는 눈에 띄게 소프트해집니다. 빛갈라짐을 테스트해봤는데요. 광각과 망원 모두 조리개를 어느 정도 조이면 만족스러운 빛갈라짐을 보여줬습니다. 광각과 망원 모두 F11부터 선명한 빛갈라짐이 보입니다. 빛망울 같은 경우에는 16mm에서는 다소 관측이 어렵습니다. 망원에선 빛망울이 잘 관측되는데요. 구매 조리개 덕분에 빛망울이 각지지 않습니다. 다만 주변부 빛망울은 최대 개방에서 약간 찌그러집니다. 조리개를 F4까지 조이면 주변부 빛망울도 원형으로 나타납니다. 이제 렌즈의 부가 기능들을 살펴볼 건데요. 렌즈 측면의 버튼은 커스텀 설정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기능은 피사체 인식인데요. 사람, 동물 Eye AF 인식을 빠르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키에 진입 후 초점 고정 버튼에 피사체 인식을 할당하시면 됩니다. AF MF 전환 스위치를 이용하면 수동 초점을 쓸 수 있습니다. MF 전환 후 초점 링을 회전하면 초점이 변경됩니다. 요즘 렌즈는 Focus by Wire 방식으로 초점 링이 기계식이 아닌 전자식으로 작동합니다. 이에 따른 문제점이 동일한 위치로 초점 링을 회전하더라도 초점 링을 돌리는 속도가 다르면 초점이 맞는 위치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부정확할 뿐만 아니라 위화감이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1655G 렌즈는 선형 응답 MF 시스템을 지원합니다. 초점 링을 돌리는 속도가 달라져도 항상 정확한 위치에 초점이 맞습니다. 마치 기계식 초점 링을 조작하는 것처럼 아주 정확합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렌즈 손떨림 보정이 없다는 점이네요. 5촉 손떨림 보정인 알파 6500, 6600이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알파 6400 같은 경우엔 손떨림에 조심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1655G의 장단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만 빼면 딱히 흠잡을 만한 게 없다고 생각되네요.